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찾아와 주시고 이틀간 너무나도 행복하게 노래하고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고 호흡하고 화합하고 여러 가지 음, 너무 행복했고, 제가 어제 그 무반주로 조금 노래를 불러드렸었잖아요. 그런데 제가 노래를 잘 몰랐잖아요. 정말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setlist를 짜고 이제 공연을 했는데, 여러분들께서 분명히 아, 이 노래는 조금 듣고 싶었는데 아쉽다. 물론 너무나도 훌륭한 공연이었지만 이 노래는 꼭 듣고 싶었는데 하는 곡 있으면 제가 짧게라도 들려드릴게요.
어른!
뭐라고요? 어른. 어른. 고단한 하루 끝에 떨구는 눈물, 난 어디를 향해 가는 걸까. 여기 너무 처음인가? 아플 만큼 아팠다 생각했는데 아직도 한참 남은 건가 봐. 이 넓은 세상에 혼자인 것처럼 아무도 내 맘을 보려 하지 않고 아무도. 눈을 감아보면 내게 보이는 내 모습, 지치지 말고 잠시 멈추라고. 너무 높게 잡았다. 이 정도만? 자, 또 어떤 노래? 그래도 나는, 그래도 나는 웃어야겠죠. 나는 하나뿐인데 나나나나나 릴라나나라 그래도 나는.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신의한수 어떻게 시작하는 거였지? 난 너 하나만 있으면 돼. 어, 잠깐만요. 난 너 하나만 있으면 돼. 저 별을 쫓아 하늘이 걸어둔 꿈 너 가사 뭐 닿을 때까지 어둠이 날 감싸도 너만은 이대로 붙이지 않을 거야. Always be my O A O A O.
<laughs> 어떻게 약간 이런 거 비슷했죠, 그죠? 어, 신의 한 수였습니다. 사랑했지만 어제는 하루 종일 비가 내렸어. 자욱하게 내려앉은 먼지 사이로. 요 정도? 뒤에 가사를 또 사랑일 뿐이야. 사랑일 뿐이야를 먼저 불러달라고 하셔서 그대, 그대를 만나기 위해 가사를 적어주셨거든요. 아, 그대를 만나기 위해 많은 이별을 했는지도 몰라. 이거 아닌데? <laughs> 느끼는 사랑일 뿐이야. 왜 모르니? 왜 모르니? 왜 너만 모르니? 이 정도 몰라요.
주인공이 있는데 모른다니. <laughs>
Good Morning? 민트 초코 아이스크림 멜로드라마까지 음, 널 닮아가는 내 모습 보면 나조차 신기해. 뭐 이런 거였던 것 같은데. 어. 정류장? 잠깐만요. 정류장이 나 왜 이리 바본지 어리석은지 모진 세상이란 걸 아직 모르는지 터져버릴 것 같은 내 심장. 아닌데 이거 <laughs> 가사가 생각이 안 나요. 삼키며 난 그저 나뿐이었지. 뭐 이런. 아? 자, 우리 딱 한 곡만 더 부르고.
안 돼요!
아직도 좋아해. 나나나나나 심장 소리 뭐 이런 건데, 그죠? 널 만날 때마다 내 안에 들리는 듯해 꼼짝 않던 내 마음들이 계속 돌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? 같은 부분을 계속 부르는 것 같지 않아요? 그 혹시 후렴 아시는 분 계시면 좀 알려주시겠어요? 어, 아시는 분이 별로 안 계시는구나. 나나나나나나나 이건 무슨 노래일까요? 네? 아, 우리 서로 가까이 지냈으면서. 어, 잠깐만요. 셔츠 가운데 좀 매만져 달라고 하셔가지고 <laughs> 잠시만요. 다시 다시. 네. 셔츠 배 쪽이 튀어나온대요, 자꾸. 어. 그럴 수 있죠. 네. 뭐, 저, <laughs> 우린 우린 서로 가까이 지냈으면서 누구 하나조차 괜찮지 않은 거여 거였어. 후회 없이 많은 날들을 나나 하면서 우린 무얼 했는지 사랑했었다고 말하기에 난 아직도 널 너무 사랑해. 아, 좋아해. 사랑한다는 말이 하고 싶었나 봐요. 아, 좋았어요. 자, 여러분들의 그 모든 갈증을 제가 이 짧은 코너 속의 코너로 해소해드릴 수는 없겠지만 나중에 또 공연을 하게 된다면 여러분들의 그 염원들 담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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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담아서 이렇게 또 멋진 공연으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정말 오랜만에 솔로 가수 양요섭으로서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 정말 오늘 제 콘서트 BITTER SWEET, White, Milk, Dark 이 컨셉처럼 여러분들께 이 공연이 아주 달콤 쌉쌀한 그런 행복한 공연이었길 바라면서 저는 마지막 곡 들려드리면서.